있지, 제노스. 나 요즘 트위터 한다. 팔로워가 막 늘어나더라고. 음, 내가 오늘 올린 것도 있는데, 아! 보여줄게! 그... 암호... 암호가 뭐더라? 암호가 기억이 안 나. 내 이름이랑 숫자가 들어간 것 같은데.
선생님, 잊어버리셨군요. 못하면 제가 복구해드릴 수 있는데.
복구 같은 거 할 수 있나? 야, 대단한데? 사이보그라서 그런가?
저한테 맡기세요.
에, 일단 아이디가 뭐였더라?
사이타마입니다.
어, 어, 어.
그리고 암호는 제가 직접 하죠.
응. 에? 잠깐만. <laughs> 야, 너 내 암호를 어떻게...
선생님, 이겁니까?
안녕? 내 매력이 뭔지 말해줄래?
인기 많습니다, 선생님.
오, 한번 볼까? 음, 제노스, 이거 확대해봐.
네.
에, 선생님의 대머리가 스타일리시하고 고저스하며 섹시합니다. 이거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?
칭찬입니다, 선생님.
아, 아 진짜? 어, 관절의 패닉이다. 로즈마리가 머리카락에 좋다더군. 아, 내 놈에겐 필요 없지. 괜찮아, 그게 매력이야. 음, 괜찮아.
제가 죽이고 오겠습니다.
냅둬.
선생님, 이번엔 제가 하나 골라도 괜찮을까요?
어? 응, 그래.
음, 빛나는 선생님의 대머리는 제 마음속을 따뜻하게 밝혀줍니다. 대머리요.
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? 일부러 그러는 거 맞아, 이거?
아닙니다.
됐어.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제일 멋져요. 와, 이런 걸 읽으라고.
그런 건 차마.
참아? 참아 뭐? 뭐?
적을 제압하는 카리스마와 어디서든 멋있는 대머리.
오, 제노스, 한 대 맞을래? 이거 다 읽으려면 밤 새겠는데?
네. 자라나라, 머리머리.
하지마, 좀!
선생님, 여기 있습니다.
몰라! 나 화장실 갈 거야!
어.
어떡하지? 어떡해? 나 어떡해? 나 어떡해, 제노스!
선생님, 일단 진정하세요. 무슨 일입니까?
생각해봐. 이 인터넷에 저 반응들 봤지? 반짝이는 대머리, 형광등, 달걀, 기타 등등. 나중에 내 이름이 좀 유명해졌을 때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부를까? 야, 반짝이는 계란 후라이님?
안 돼. 그것만은 막아야 돼. 최소한 달걀만큼은. 어, 아니야. 이건 하늘이 내린 기회야.
절호의 찬스라고. 음. 제노스, 너도 이참에 개명하는 게 어때? 제노, 제노, 제노사이드 커터.
선생님, 다음부터 놀리지 않겠습니다.
제노스, 제우스, 제노스트라사우루스.
대머리.